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우리 구독자님께서 질문을 하나 주셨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풀 투자하면서 월급으로 적립식을 해야 될지, 아니면 수익권 주식을 일부 매도해서 뭉칫돈을 들고 있는 게 나을지 아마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 바로 본론으로 가겠습니다. 2007년 10월 16일자 기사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무려 15년 전 기사입니다. 제목을 보시면 섣부른 시장 예측은 자기 무덤이다. 제가 옛날 기사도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 내용이 너무 좋아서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마 느끼시는 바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짧은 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정확한 시점을 노려서 단기 매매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오를 것 같으면 빨리 샀다가 떨어질 때 빨리 팔고 나와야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투자를 대하다 보니까 매매 타이밍 잡기에 열중하게 되고 시장 예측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것이다. 정확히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매매 타이밍의 전문가라던 사람들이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진 사례는 수없이 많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한두 번 예측이 맞아서 추앙을 받다가도 결국 어긋나면 대중으로부터 외면을 당합니다. 항상 맞히는 사람은 결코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또 매매 타이밍을 잡는 비법을 알려주겠다는 많은 책이 쏟아져 나오는데도 역시 책의 저자들이 자신의 방법으로 직접 돈을 벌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고, 이보다는 책을 팔아서 돈을 번 경우가 더 많은 것 같다. 수년간 최고의 수익률을 기록한 펀드의 투자자들이 왜 손해를 보았을까? 이는 수익률이 좋았을 때 돈을 넣었다가 수익률이 하락하면 돈을 빼기 때문이다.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던 윌리엄 샤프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마켓 타이밍으로 단지 매수 후에 장기 보유하는 것과 비슷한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는 시장이 부진한 82%의 시기를 정확히 알아맞혀야 하는데, 가만히 가지고만 있어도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을 많은 사람들은 굳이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서 시장의 방향을 예측하려 한다. 현재 국내 대표적인 한 주식펀드 설정 이후 누적 수익률은 약 778%인데 총 1599일 가운데서 가장 상승률이 높았던 10일간 투자하지 않았다면 수익률은 557%로 떨어지고, 단지 열흘 투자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무려 222%의 수익률이 사라지는 것이다. 상승률이 가장 높았던 20일을 놓치면 절반 이하인 363%로 하락하고, 한 달을 놓치면 3분의 1인 266%의 수익률에 불과하다. 결국 단기적으로 주가가 언제 상승하거나 떨어질지 예측해서 투자하려는 마켓 타이밍 전략은 효과가 없다는 것이며, 항상 투자하고 있어야 주가가 오르는 시기를 놓치지 않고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이다. 자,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던 윌리엄 샤프의 연구 결과에 따른 얘기입니다. 투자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함부로 예측하지 말고 항상 시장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그럼 실전에 한번 적용을 시켜볼까요? 이 기사가 쓰여진 시기가 2007년 10월쯤인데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QQQ의 2007년 시점에 제가 화살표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자, 어떤가요? 제가 볼 때는 기사 내용과 정확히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가만히만 들고 있었어도 굉장히 큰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이번엔 국내 주식인 삼성전자를 또 똑같이 보겠습니다. 2007년 10월쯤에 제가 표시를 해봤는데 역시 마찬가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냥 가만히만 들고 있었어도 상당한 수익이 났습니다. 그렇다고 이것이 정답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의견에 공감을 하기 때문에 저도 같은 전략을 쓰고 있을 뿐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 방법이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최고의 수익률은 시장을 100% 완벽하게 예측해서 매일 100% 확률로 단타에 성공하는 것입니다. 이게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100%까지는 아니어도 80% 이상으로 예측에 성공한다면 역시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아마 수익률이 좋게 나올 겁니다. 자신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저처럼 자신이 없는 분들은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윌리엄 샤프의 연구 결과처럼 함부로 예측하지 말고 항상 시장 안에서 머물러 있으면 됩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풀 투자하면서 월급으로 적립식을 해야 될지, 수익권 주식을 일부 매도해서 현금 보유를 하고 있는 게 나을지, 이런 고민을 하시는 이유는 아마도 하락장을 겪어보니까 타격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났을 때 수익 실현을 하고 현금화를 시켜놓으면 또다시 하락장이 왔을 때 1차적으로 손실을 줄일 수 있고 2차적으로 저점에서 매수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전략으로 생각이 될 수 있습니다. 분명히 매우 합리적이고 현명한 생각입니다. 현금 보유 중요성은 저도 평소에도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 아무리 강조해도 사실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 볼까요? 하락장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내가 매도를 해서 현금화 시켰는데 갑자기 예상치 못한 급등장이 나오면서 50%가 올라버립니다. 일단은 내가 현금화 시킨 만큼 수익이 날아갔죠. 이것만 해도 억울한데 아무리 봐도 앞으로 계속 오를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냉정을 찾자 해서 일단 관망을 하고 있었는데 진짜 거짓말처럼 50%가 또 올라버리네요. 주식에서는 이런 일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예를 들면 지난 2020년 3월쯤에 코로나로 인해서 주가가 폭락했을 때 그때도 아직 저점 멀었다면서 현금화 시킨 사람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풀대출 받아서 몰빵한 사람들이 큰 돈을 벌었습니다. 무모한 사람이 돈을 벌고 신중한 사람이 돈을 벌지 못했던 거죠. 자, 이렇게 주식은 굉장히 예측 불가능하고 비합리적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현금 보유를 아예 안 하는 것은 아니지만 평소에 현금 보유량이 그렇게 많지 않고요. 일종의 앞으로 내가 벌어들여야 될 소득을 현금 보유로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내가 1억이 있습니다. 그냥 다 넣어놓고 월급을 내가 뭐 200만 원씩 받으면 그 200만 원을 생활비 하고 나서 매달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거죠. 앞으로 내가 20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한다고 했을 때 20년 월급에서 생활비를 뺀 금액이 일종의 현금이 되겠죠. 그래서 저희 경우는 굳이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풀 투자하면서 월급으로 적립하는 케이스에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현금 보유를 전혀 안 하는 것은 아니고요. 하락장에 대비해서 어느 정도 현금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수익을 일부 매도해서 뭉칫돈을 들고 있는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시장을 예측해서 대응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또 습관이 되면 수익률 좋은 시기를 놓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존버하면서 추가로 발생되는 소득에 한해서 수량을 늘려나가는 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시장을 완벽하게 예측할 만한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즉 최고의 수익률과 최악의 수익률을 둘 다 피하고 그냥 시장 평균 수익률만 따라가겠다는 게 제 전략입니다. 어디까지나 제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가볍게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고요. 이쯤에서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